안녕하세요. 저는 우리 형 동생입니다. 우리 형은 지금 화장실을 가러 갔고요. 그리고 이제는 어, 이제는 박스 몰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 잠깐 잠깐만요 보시죠. 이 아무것도 없는 상자에 우리 형은 몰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해봤습니다. 한번 열어보십시오. 이번에 형은 반응 반응을 한번 보도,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!
왜?
형!
왜?
안방에, 안방 문 앞에 와봐!
왜?
그, 뭐, 택배 왔어! 택배. 어, 택배 왔어. 한번 봐봐.
너 밖에서 꺼내왔냐?
어. 꺼내왔어.
이거 뭐야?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
몰카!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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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몰카! 나나나나나.